자, 4번 유한소수의 판별. 자, 분수를 우리가 기약분수로 나타내요. 그리고 분모를 소인수분해했을 때, 자, 2나 5가 있어야지 뭐가 된다 그랬어요? 유한소수가 된다 그랬어요. 여기같이 이렇게. 근데 2나 5 아닌 다른 게 있어요. 이렇게 7. 그러면은 뭐가 된다? 무한소수가 돼요. 그러면 한번 볼게요. 자, 판별하는 거예요. 5의 제곱 2나 5 있죠?
네.
그 얘는 유한소수일까요? 무한소수일까요?
유한,
네, 맞아요. 6. 자, 이 분모는 분수는 기약분수인가? 네. 2나 5뿐인가? 네. 유한소수인가? 무한소수인가? 그러면 유한소수. 7. 2나 5 있죠? 그 얘는 유한소수.
유한,
여기도 2나 5 있어요. 그러면은 근데 7이 있네?
무한,
근데 약분되죠? 여기 약분, 여기는 4. 또 약분돼요. 1, 2. 얘는 5분의 2가 되죠? 5분의 2는 약분 되죠?
아, 유한,
얘는 유한. 자, 얘도 이거 약분돼요. 3, 7. 근데 7 남아있네? 그래서 무한. 43번은 56이네? 그러면은 얘는 7, 8에 56이죠? 그러면은 얘는 2의 세제곱이죠. 분의 6. 약분해서 2의 제곱 곱하기 7이 돼요. 이해가죠?
네,
그래서 얘는 무한소수. 자, 144는 우리가 12의 제곱이라는 거 우리가 알 수 있죠. 이것도 무조건 외워줘야 되는 거예요. 10 이렇게 있어요. 근데 이거 할 필요는 없네. 이거 약분해주면은 72, 5. 자, 그럼 소인수 얘는 8, 9, 72죠.
네,
8 곱하기 9예요. 그 얘는 2의 세제곱 곱하기 3의 제곱 분의 5. 근데 3이 있으니까 얘는 무한소수죠. 이렇게 해줄 수도 있어요. 자, 아까 전에 144가 12의 제곱이라 그랬죠. 그럼 12는 뭐예요? 2의 제곱 곱하기 3의 제곱이죠. 다시 4 곱하기 3이에요. 그러면은 얘는 4의 제곱이 되고 3의 제곱이 돼요. 제곱 제곱. 그쵸? 4의 제곱은 2의 4제곱. 그래서 나오는데 편한 대로 풀어요. 자, 얘는 120이에요. 그러면은 12 곱하기 10 이렇게 나타내주면은 분의 27 이렇게 있죠. 그 얘는 4 곱하기 3이죠. 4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5예요. 그러면은 자, 2는 몇 개? 3개. 3 하나, 5 하나. 얘는 3이 3개. 약분하면은 2 3개, 5 하나, 3이 2개. 그 얘는 유한소수가 되죠. 그리고 자, 문제 유한소수가 되도록 하는 미지수래요. 다음 유리수가 무한소수가 아니라 유한소수로 나타내질 때 a의 값이 될 수 있는 가장 작은 자연수를 구하래요. 그러면은 얘가 유한소수가 돼야 된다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얘가 있어야 돼요, 없어야 돼요? 예, 없어야죠. 없어야 돼요. 그래서 a랑 7랑 없애는 거예요. 나눠줘서. 그러니까 a 값은 뭐가 돼요? 7이 돼야 되죠. 7 돼서 나누면은 2 곱하기 5의 제곱분의 1, 그러니까 유한소수 되죠. 여기도 18이니까 2 곱하기 9죠. 9는 3의 제곱분의 5 곱하기 a. 그 약분할 거는 얘가 없어져야 돼, 이게. 얘랑 얘랑. 그 얘는 당연히 a가 9가 돼야 되죠.
네.
9로 나눠줘야지 2만 남아가지고 유한소수가 되니까.